안녕하세요, 미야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돌리하우스에 왔는데요. 어, 오늘 제가 여기 왜 왔냐면 추석 맞이해서 우리 릴리안한테 한복을 한번 입혀주려고 왔어요. 요 귀여운 토끼가 그려져 있는 철릭 의상을 입혀줄 거예요. 여기 토끼 참 장식도 달려있어요. 너무 귀엽죠? 요거 입혀주고 전시까지 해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요 철릭의 키포인트인 요 토끼 머리띠, 요것도 너무 귀엽죠? 이것도 씌워줘 볼게요. 자, 토끼가 그려져 있는 철릭 입혀볼게요. 여기 똑딱 단추를 띄어서, 저 사실 한복 이 철릭 이런 종류의 옷 처음 입혀봐요. 사람 옷처럼 이렇게 앞으로 입히는 옷이라서 입히는 거는 제가 입혀도 쉬운 것 같아요. 제가 옷을 잘 못 입히는 편이라 저한테는 되게 쉬운, 난이도가 쉬운 옷인 것 같아요. 어, 잠깐만. 어. 아, 여기 있구나. 여기에. 여기까지만 입혀줘도 되게 귀여운데, 여기 세트 구성인 앞치마, 앞치마를 둘러줄게요. 팔 벌려! 리본을 묶어줍시다. 옷은 다 입혀줬고 이제 양말이랑 신발 신겨볼게요. 신발은 원래 신고 있었던 신발 신겨줄게요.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이거 좀 늘려서 신겨야 돼. 이렇게 하고 이거 줄여줘야 돼. 자, 이제 가발을 한번 씌워볼게요. 어, 요 양갈래 가발인데 이렇게 풍성한 웨이브가 양갈래로 묶여져 있는 가발이에요. 앞머리에도 이렇게 컬이 들어가 있어요. 요거를 씌워볼게요. 가발 정리를 좀 해주고 이렇게. 자, 이렇게 가발도 씌워봤어요.
귀엽죠? 여기에 포인트, 이 의상의 포인트인 토끼 머리띠 씌워볼게요. 씌우고 정리를 해야겠다. 됐나? 삐뚤어진 것 같은데. 어, 양갈래 가발까지 씌워주고 옷도 입혀주고 머리띠도 씌워줬어요. 이 가발 탱글탱글하고 풍성해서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. 이 상태로 이제 전시하러 가볼게요. 장식장에 진열하러 한번 가볼게요. 오늘 이렇게 돌리하우스에 와서 우리 릴리안한테 새로운 한복도 입혀주고 전시도 해놨어요. 여러분 풍성한 한가위 되시고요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. 빠잉!